여러분, 진이가 저렇게 누워있어요. 아, 저렇게 누워있는 모습 진짜 처음 본다. 우리 제제는 카메라만 딱 캐면은 내 앞으로 딱 오고, 응? <laughs> 출연을 많이 하고 싶은가 봐요. <laughs> 아이고, 출연하고 싶나? 근데 웃잖아. 네가 지금 엑스트라, 응? 역할이라서 출연료를 많이 못 준다. 키튼 사료 이걸로 콜. 알았지? 주연급 때문에 내가 니한테 맛있는 간식을 주겠어. 아직은, 응? 주연급이 아니야. 저분도 엑스트라 행인 1, 2. <laughs> 근데 저 행인은 누워 있습니다. 누워있는 그런 엑스트라. 여기는 먹는 엑스트라. 아, 맛이 없네 이러면서. 그러나? 아, 오늘 제가 그 애들 밥을 좀 몰래 살짝 살짝 주고 왔거든요. 트럭, 그러니까 동굴이 있는 자리에는 제가 사료를 두지 못해서 그 옆에 이렇게 담벼락에 놔두고 왔는데, 아, 그거까지 또 그러면은 진짜 그쪽 라인은 밥 주기 진짜 힘들 겁니다. 만약에 한 번만 더 댓글이 올라온다든지 무슨 그게 있으면. 그래서 그 주차장 옆에 모퉁이 쪽에 제가 그 사료를 제가 이제 일회용 팩에 사료랑 추루를 좀 캔하고 놔뒀는데, 징징이가 새끼를 제가 봤을 때는 한 세네 마리 되는 것 같아요. 애들을 데리고 왔더라고요. 데리고 와가지고 꼬맹이 한 명이 와가지고 징징이하고 사료 먹고 또 이제 한 두세 마리가 있는지 징징이가 데리러 가더라고요. 데리러 가가지고 제가 있으니까 조금 이제 좀 안 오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첫째는 먹다가 저 따라오면 되는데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첫째는 솔직히 캔을 먹고 갔는지 뭐 했는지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. 그리고 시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 요 그 전봇대 있는데 거기에 와가지고 캔하고 추루하고 이제 제가 약을 연 이틀인가 3일 먹여갖고 제가 오늘 안 먹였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쉬다가 그래 보니까 입이 조금 괜찮아진 것 같더라고요. 그렇고 그 순심이는 우리 집 애들 그 요 있는 창문 쪽에 지 새끼들 두 마리를, 두 마리인가 거기도 모르겠어요. 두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데리고 하고 담벼락 거기서 <laughs> 이제 있다가 제가 애기들 먹는 그 파우치 캔 그거를 제가 이제 밥그릇에 담아서 주니까 그거를 대충 다 먹었어요. 다 먹고 그 다음 저기 주일이하고 삼순이하고 제가 삼순이는 명당 자리에서 밥을 먹고요. 그 다음 주일이는 우리 집 앞에 맞은편에 거기서 사료하고 뭐 추루하고 내가 그 줘가지고 먹고, 그 다음 저쪽 그 라인에 전봇대 그 옆에 보면 또 한 군데 주택가 라인이 있어요. 거기에 이제 새로운 애들 멤버들 한 번씩 뭐 회색 줄무늬나 그런 고등어 그런 애들이 있어갖고 그 라인에 이제 제가 전봇대 옆에 살짝 주고 왔거든요. 아, 이제는 애들 있는 곳에 제가 한번 보고 애들을 유인해서, 그리고 애들이 제가 안 가니까 지네들이 좀 오기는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 좀 애들 오는 거 한번 봐서 제가 이제 좀 챙기고, 되도록이면 이제는 조금 사람들 싫어하거나 이러면 제가 조금 좀 한동안 안 주는 척 하면서 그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제가 뭐 사고 나거나 뭐 밥그릇 뺏기거나 하여튼 분란이 일어나고 그러면 오히려 아이들한테 더 안 좋으니까 제가 이제 조금 조심해서 밥을 좀 주고, 그리고 뭐 물은 항상 그 집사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제가 물은 수시로 이렇게 자주 잘 바꿔주고 하니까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, 저도 이제 요즘은 그냥 우리 집 주변에 오는 애들하고 이제 멀리 안 나가고, 앞에 저쪽에는 제가 진짜 잘못 나갔다가는 제가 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금 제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